안녕하세요. 고려신용정보의 얼굴 인사팀 정다정 매니저입니다. 저는 인사팀에서 채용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고려신용정보에 지원해주시고 입사하시는 분들 모두 처음에 저를 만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저는 브랜드 전략 파트의 특별 요청으로 고려키트를 소개하기 위해 이 자리에 서게 되었습니다. 고려키트는 고려신용정보의 사회공헌활동 브랜드인 고려다움 프로젝트 중 하나입니다. 사내 공모전을 통해 만들어진 고려다움은 신용사회에서 많은 희망의 싹을 움트게 하고 고려 1위에 빛나는 고려신용정보답게 채권자와 채무자 등 다양한 신용사회 구성원을 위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중 고려키트는 고객사였던 비즈모아 코리아와 협력해 만든 선물 세트입니다. 채권 고객, 채무 고객 모두와의 상생을 위해 노력하는 고려신용정보의 사회적인 역할을 담았습니다. 고려키트 협업사인 비즈모아 코리아는 소형 가전, IT 기기 등을 수입 유통하는 회사인데요. 거래처의 미수금 문제로 고민하시다 고려신용정보를 찾아주시며 인연이 시작됐습니다. 저희 고려신용정보가 미수채권 회수를 도와드렸고 이를 통해 고객사의 고민을 덜어드리며 성장까지 함께할 수 있었습니다. 그럼 이제 저와 함께 고려키트를 살펴볼까요? 저희 박스 앞뒤에 고려키트라고 쓰여 있는데 저희 고려신용정보에서 직접 디자인해 고려키트의 의미를 담았습니다. 옆면에 보시면 한쪽에는 앞서 말씀드린 고려다움 캠페인이 설명되어 있고 반대쪽에는 고려키트 구성품들이 소개되어 있습니다. 또 박스에는 손잡이 줄이 달려있어 선물을 하거나 휴대하기에도 편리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박스를 열면 카드가 한 장 나오는데요. 비즈모아 코리아와의 인연 등 고려키트의 제작 스토리가 적혀 있습니다. 고려키트를 받으시는 분들에게 이와 같은 의의를 함께 전하고자 안내 카드를 함께 담았습니다. 그럼 이제 키트 구성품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조약돌 손난로 보조 배터리입니다. 손난로로도 보조 배터리로도 활용 가능한데요. 저희 손난로 보조 배터리와 파우치 그리고 제품 설명서가 들어있는데요. 한 손에 딱 들어오는 크기라 일단 휴대성이 너무 좋습니다. 고려신용정보 로고가 가운데 있는데요. 옆에 있는 버튼을 3초간 꾹 눌러주시면 손난로가 켜집니다. 버튼만 누르면 5초 만에 바로 따뜻해지는데요. 요즘처럼 추운 날씨에 갖고 다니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출퇴근 때 꼭 들고 다니는데요. 손난로를 바로 잡기에는 저한테 좀 뜨거워서 같이 들고 있는 파우치에 같이 담아 이렇게 갖고 다닌답니다. 온도 단계는 옆면 흰색 램프로 확인할 수 있는데요. 손난로는 켠 상태에서 버튼을 다시 누르면 3단계로 온도 조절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보조 배터리로도 사용 가능하기 때문에 1년 내내 스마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배터리 용량은 5000mAh로 아주 넉넉한 편이고 같이 들어있는 이 케이블을 이렇게 꽂아주면 바로 충전이 가능합니다. 로고 옆 버튼을 짧게 누르면 배터리 잔량을 3단계로 확인할 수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구성품은 여름에 아주 유용하게 쓸 휴대용 에어컨 선풍기입니다. 저희 구성품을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휴대용 에어컨 선풍기와 케이블, 사용 설명서가 들어있습니다. 선풍기에는 가운데 버튼이 두 개 있는데요. 왼쪽 버튼을 누르면 바람이 나오고 총 3번의 버튼을 눌러서 바람 세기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여기서 오른쪽 버튼을 누르면 에어컨 모드가 켜집니다. 손목이나 목 등 원하는 부위에 쿨링 패드를 갖다 대면 시원한 쿨링 마사지도 가능합니다. 저희 하단에 보면 이렇게 고리가 하나 있는데요. 뒤로 접으면 선풍기 거치대로도 사용 가능하시고요. 가방이나 원하는 곳에 이렇게 눌러서 걸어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저희 선풍기는 무게도 가볍고 사이즈도 작아서 가방에 넣고 다니기에도 딱 좋습니다. 다음 구성품은 바로 보조 배터리입니다. 이런 일체형 도킹 배터리는 이제 여행 필수품이잖아요. 크기도 작고 가볍지만 5000mAh의 용량으로 충분히 오래 사용 가능합니다. 로고 위 전면 LED를 통해 배터리 잔량을 확인할 수 있고요. 또 C타입과 8핀 모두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사각폰도 무즈폰도 모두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휴대폰 기종이 다른 분들과도 함께 공유할 수가 있습니다. 뒤를 보시면 후면에는 거치대가 있기 때문에 언제 어디서든 편리하게 세워두고 충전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손난로와 에어컨 선풍기, 보조 배터리는 한 번씩 충전을 해줘야 하는데요. 고려 키트는 충전까지 책임지기 위해 초고속 듀얼 충전기와 릴 케이블을 같이 담았습니다. 저희 듀얼 충전기는 스마트폰과 태블릿의 초고속 충전을 지원하는데요. 듀얼 포트로 두 대를 동시에 충전하실 수도 있습니다. 다음은 릴 케이블입니다. 릴 케이블은 3-in-1 형태로 8핀, 5핀, C타입 세 가지 커넥터에 모두 호환이 가능합니다. 원하는 길이만큼 당겨서 사용하면 되고 다시 한번 당기면 자동으로 감겨서 줄꼬임 걱정 없이 깔끔하게 쓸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저와 함께 고려 키트를 언박싱 해봤는데요. 여름에도 겨울에도 딱 생활에 필요한 것만 모아 모아 만들었다는 거 아시겠죠? 또한 고려 키트는 도움이 필요한 분들에게도 전해졌습니다. 자립준비 청년, 한부모 가정, 저소득 가정에 총 700세트를 기부했습니다. 저희 고려신용정보는 앞으로도 채무고객, 채권 고객을 포함해 모두와의 상생을 위해 노력하는 기업이 되고자 합니다. 앞으로도 많은 응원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인사팀 정다정 매니저였습니다. 감사합니다.